이번 밸패는 전체적으로 오리진 타수 분할이 많습니다. 정확한 너프, 버프 유무는 딜량을 체크해봐야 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공통사항입니다. 솔 야누스 오류, 엠버링크 오류가 수정됩니다. 초월자 린느의 기원의 최종댐 증가 기능이 추가되고 추가 타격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파텍류 스킬이 아래 스킬의 연속 공격에 발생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히어로입니다. 크확이 증가하고 레엄나 점샷이 가능케 변경되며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팔라딘입니다. 크뎀이 증가하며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다크나이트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불독입니다. 크확이 증가하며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썬콜입니다. 크확이 증가하며 라스피 막타 데미지가 일정해집니다. 썸브의 중첩 시 최종댐 감소 기능이 삭제되고 재사용 시 위치 고정 기능이 추가됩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비숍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보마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신궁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페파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나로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섀도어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듀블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바이퍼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캡틴입니다. 언위어링 넥타의 소환수 데미지 고정 기능이 삭제되고 소환수 최종댐 증가 기능이 추가됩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캐슈입니다. 코코볼의 데미지와 타수가 증가하고 한 명의 적에게 발생하는 최대 타수가 감소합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미하일입니다. 최종 데미지와 크뎀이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소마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프리입니다. 크확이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윈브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나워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스커입니다. 크확이 증가하고 낙뢰의 데미지가 조정됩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아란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에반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루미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메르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팬텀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은월입니다. 약점 간파의 반피 이하 적에게 크와 크뎀 증가 효과가 삭제됩니다. 대신 크뎀과 최종댐 증가 기능이 추가됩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데슬입니다. 상태 이상 추가 크확이 삭제되고 기본 크확이 증가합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데벤입니다. 크확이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블래스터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배틀메이지입니다. 어비셜 라이트닝의 번개 발동 범위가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와일드헌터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메카닉입니다. 크확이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제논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카이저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카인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카데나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엠버입니다.
크확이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제로입니다. 조인트 어택에 에고 웨폰이 발동되고 셰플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에고 웨폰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키네시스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아델입니다. 크뎀과 최종뎀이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일리움입니다. 자벨린의 탐색 범위가 수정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칼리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아크입니다. 크확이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라라입니다. 용솟음치는 전기의 데미지가 증가하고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호영입니다. 오리진의 타수가 분할됩니다. 네, 여기까지 11일 테섭 밸패 내역이었습니다. 뭐 대부분은 오리진 타수 분할이긴 하지만 유의미한 차이가 나는 직업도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